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야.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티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앉아 회개하였을 것이다. 그러니 심판 때에 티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그리고 너 카파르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너희 말을 듣는 이는 내 말을 듣는 사람이고 너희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물리치는 사람이며 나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물리치는 사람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사람이 언뜻 보기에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것 같아도 의외로 굉장히 단순합니다. 우리는 좋은 걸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맞지요? 예. 그래서 오늘 미사 오셨지요? 예. 오늘 초전중학교에 난리가 났더라고요. 예. 무슨 동창회 하나 봐요. 그죠? 비 오는 날. <laughs> 얼마나 안 됐던가. 예? 근데 그 사람들이 그걸 왜 하겠어요? 좋으니까 하는 겁니다. 비가 와도 뭔가 좋은 게 있으니까 하는 겁니다. 사람은 더 좋은 걸 찾습니다. 이거보다 이게 낫다. 우리의 내면 속에는 좋은 걸 알아보는 가치의 눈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게 저마다 다 다르다는 게 문제겠죠. 어떤 남편은 아내를 때리는 걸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때립니다.
어떤 아내는 친구들과 모여서 남편 욕을 하는 게 내가 속이 시원하고 좋다고 생각해서 그 일을 합니다. 하지만 지혜가 조금만 더 있었으면 그 뒤에 다가올 여파들을, 좀 더 장기적인 결과들을 넓은 지혜의 시선으로 보아서 지금은 내가 좋게 느끼지만 그것이 최종적으로는 나쁜 결과를 가져오겠구나라는 걸 깨닫는다면 지금 좋은 것도 멈출 수가 있겠죠. 아이들은 이게 잘 안 되니까 지금 당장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려고 듭니다. 그죠? 컴퓨터 게임, 로블록스, 예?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려고 듭니다. 그래서 갖고 싶은 거 다 가지려고 하고 사고 싶은 걸 다 사려고 하죠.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부모님과 충돌이 일어납니다. 부모님은 그 아이보다는 훨씬 더 많은 삶의 경험이 있으니 지금 추구하는 것을 어느 정도까지 해야 하고 그 이상부터는 무절제함이라는 것을 가르쳐야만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피치 못하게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누가 더 나은 판결을 갖고 있을까요? 더 넓은 시선을 가진, 더 깊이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이 결국에는 옳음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독서는 시작부터 주 우리 하느님께는 의로움이 있지만 이라고 시작을 합니다. 모든 의로움, 참됨, 선함의 가장 최고봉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느님에게 있음이 마땅합니다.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선의 최고봉은 하느님이신 거죠. 그래서 그 하느님이 언뜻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명령을 우리에게 던져도 사실은 그게 참이 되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라는 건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이 세상은 잘난 사람, 뛰어난 사람, 성공하는 삶을 막 띄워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전에 들어오면 항상 현수막이 여기 걸려있죠. 누가 어쩌고 대법원관이 무슨 법 판사가 됐다느니, 누가 어디 무슨 대학에 들어갔다느니 잔뜩 띄우는 중에 십자가에 못 박히랍니다. 이해가 전혀 안 되죠. 예.
하지만 하느님을 신뢰하기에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걸 끌어안을 수 있게 되는 것, 거기에 신앙의 어리석음이 존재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 어리석음은 누구보다도 더 현명한 길이 되는 거죠. 가장 단순하고 쉬우면서도 현명하고 가장 참된 걸음을 걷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는 우리에게는 부끄러움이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 부끄러움을 정말 그렇게 그 당시 시대 사람들이 느끼고 있었을까요? 모세가 시나이산에 올라가서 계명판을 받는 동안 저 밑에서 금송아지상을 만들어 놓고 우가차차 우가차차 하던 그들이 부끄러움을 느껴서 그걸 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그걸 자랑스럽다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오늘날의 세태와 똑같은 거죠. 더 많은 돈을 벌고 하느님이 뜻하는 가족 구성 관계에서 오히려 더 똑똑하게, 예? 우리는 자녀의 축복을 기다리지 않고 자녀를 짐이라고 생각하고 한 사람당 3억 원씩 든다는 계산부터 때리니 핵가족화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혼은 부담스러워지고 아이를 낳는 것도 부담스러워지고 갈수록 사회 전체가 망가져 가는데도 우리는 그걸 괜찮다 하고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바룩서의 예언자의 말씀은 예언자의 식견에서의 반성이지 이 당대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지금 반성이 아니라 자신들이 추구하는 자랑스러움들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자기들은 하느님에게서 멀어져서 살수록 더 똑똑하다고 느끼는 겁니다. 현대와 전혀 다르지 않죠. 현대는 과학 문명이 종교를 넘어섰다고 착각을 하고 신 따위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그건 인간의 문화적인 현상이 만들어낸 것일 뿐이다. 그러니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오늘날의 젊은 세대가 봤을 때 너무너무 어리석어 보이는 사람들에 불과한 겁니다. 왜 저러고 있지? 이 시간에 차라리 맛있는 거나 사 먹고 즐거운 활동이나 하지. 왜 굳이 이 성당에 와서 이러고 앉아 있냔 말이죠. 그래서 오늘 집에 가셔서 일독서를 찬찬히 읽어보면서 이 예언자가 느끼는 이 죄책을 한번 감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겠습니다.
복음은 바로 착각에 빠져 있는 이들에게 던지는 예수님의 경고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코라진과 벳사이다라는 동네, 무엇보다도 극명한 예가 나오죠. 카파르나움이라는 동네는 자기 스스로를 어떻게 간주하고 있느냐? 나 정도면 이거는 어마어마한 신앙인이지. 야, 어떻게 딴 사람이 이렇게 나처럼 살겠나 하고 착각을 하고 있는 부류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카파르나움에게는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거듭 이야기하지만 사람들은 누구나 제 딴의 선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 알고 있죠. 누군가는 낙태를 하고 싶어 하지만 우리는 낙태를 안 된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경제적인 손실이나 사회적인 손실을 몰라서 그렇게 합니까? 아니에요. 압니다. 우리도 아는데 생명의 주인이 근본적으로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타인의 생명을 함부로 대할 수 없는다는 데에서 낙태도 안 되고 사형도 안 되고 여러 가지 것들이 안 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저마다 똑똑하다고 자신을 착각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선을 추구하고 있다고 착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이 카파르나움처럼 되는 겁니다. 나는 열심히 산다고 살아왔는데 사실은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방향에서는 전혀 딴판으로 살아왔던 거죠. 한 가지 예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있었던 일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지난번 꾸리아 때 병자 봉성체 가는데 차량 봉사를 좀 도와달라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한 분이 도와주러 오셨어요. 근데 평소에 늘 기도를 하시는 분이에요. 예, 묵주를 손에 안 떼더라고. 예. 근데 이제 묵주를 손에 쥐고 있으니까 한 손은 핸들을 잡고 한 손은 살짝 핸들을 걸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우리 병자 봉성체 가는 동안에는 제가 관면을 드릴 테니까 두 손으로 핸들을 잡고 묵주를 놓으셔도 됩니다. 무슨 의미인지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어떤 때는 더 나은 것을 위해서 내가 정말 사랑하고 정말 심지어는 신앙적으로 훌륭한 일까지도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합니다. 그걸 우리는 순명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자매님은 그 순간 순명하셨고요. 그리고는 안전하게 저와 수녀님을 목적지까지 잘 데려다 주셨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하느님이 원하시는 삶의 패턴이 열릴 겁니다. 근데 그 순간 고집스럽게 내가 지금까지 해오던 거라고 이게 좋은 거라고 착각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때는 거침없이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됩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